홍콩의 대표적인 드럭스토어가 두 군데 있는데요. 여기도 세일하면 올리브영 못지않게 사람이 정말 많아요. 그 중에서도 꿀템 몇 가지 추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아크네스 연고. 아크네스 종류가 이렇게 많지만 홍콩에서 꼭 사야 하는 건 바로 여드름 연고. 여드름 올라오기 시작할 때 발라주면 가라앉아요. 상태에 따라 종류는 두 가지. 두 번째, 벌레 퇴치 스프레이. 호주에서 만든 제품으로 내가 벌레에 잘 물린다 하시는 분들에겐 추천. 세 번째, 이미 벌레에 물렸다면 이거만한 게 없어요. 초록색보다 빨간색 연고가 빠르게 완화되니까 참고하세요. 네 번째, 쌍비인 민트워터. 소화불량, 멀미, 구토, 복통, 감기 예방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. 세일할 땐 아예 쌓아놓고 팔아요. <laughs> 찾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. 다섯 번째, 포차이필. 홍콩 국민 소화제로 잘 알려져 있고 마트에서도 쉽게 살 수 있어요. 마지막 여섯 번째, 닌지옴 캔디. 선물용으로도 많이 사지만 일할 때, 운전할 때, 입이 심심할 때 하나씩 먹는 애정템이에요. 오리지널 사과맛, 레몬맛, 자두맛, 슈퍼민트 중에 사과맛, 자두맛 추천. 꼭 옥토퍼스 카드 아니어도 비자, 마스터, 유니온 등 해외 결제가 가능한 카드면 오케이.